고도근시 환자들은 시력이 워낙 나쁘다 보니까 안경이나 렌즈 착용에도 큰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. 때문에 근시 교정술을 받으려는 분들이 많은데요. 고도근시 환자라면 더욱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. 마이너스 칠 디옵터의 고도근시 환자인 삼십 대 남성입니다. 늘 불편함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
아무래도 이제 고도 근시다 보니까 이 안경이 많이 두껍고 좀 무거워요. 그래서 렌즈를 착용을 하는데 항상 이 렌즈를 착용하고 나면 결막염이 생기더라고요.
우리나라의 근시 환자는 팔십칠만 명가량으로 이천오 년도에 비해서 육십 퍼센트가량 증가했는데요. 특히 마이너스 육 디옵터 이상의 고도 근시 환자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시력 교정 수술은 우리가 가장 안전함을 가장 최우선으로 해야 되는 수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라식, 라섹 수술을 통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과 관련된 검사로서 동공 크기라든가 뭐 각막 두께, 그리고 뭐 어떤 건조증에 대한 검사, 그런 것들을 면밀하게 해야 됩니다.
그런데 각막을 깎는 근시 교정술은 굴절 이상 각도가 심한 고도근시 환자에게는 시술이 어렵습니다. 하지만 최근 눈 속에 특수 렌즈를 넣어주는 안내 렌즈 삽입술이 고도 근시 환자들에게 좋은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.
초고도근시나 심한 난시의 경우도 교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술할 수 있는 범위는 매우 넓습니다. 다만 그 뭐 녹내장, 백내장, 망막과 같은 그런 질환들이 고도근시 환자들에서 더 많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충분한 검사를 통해서 그런 부분이 없는지 확인하면 수술은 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런데 고도근시 환자는 시신경 변형에 의한 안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수술 후에는 일 년에 한 번 정기적인 안압 측정과 시야검사, 시신경 분석검사 같은 정밀 안구검사를 받아야 합니다. 최근 안내 렌즈 삽입술을 통해 일 점 오 디옵터까지 시력을 회복한 사십 대 여성입니다.
다른 방법이 있다고 하셔서 수술을 권유해 주셔서 해봤어요. 근데 너무너무 세상이 밝아졌고요. 음, 삶 자체의 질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
특히 소아청소년 시기에 근시가 발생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. 한번 나빠진 시력은 회복하기가 매우 힘듭니다. 따라서 평소에 책이나 컴퓨터 모니터를 장시간 보는 것을 피하고 실외 활동을 많이 하는 것이 근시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전문 의사들은 강조합니다.